<laughs> 아, 좋다. 여기가 어디?
연안부두.
연안부두 전망대.
응. 응, 전망대.
예.
여기 나와.
이야, 멋있다.
저기 여기 저 밑에서
저기 몇 개 있어.
예, 여기 봐요. 형 그거 찍지 말아요. 필요 없어 다.
저 밑에서 있잖아.
아, 여기 봐요.
뭐 먹을 거 싸갖고 와서 먹고 그래.
예.
아,
멋있다.
여기 저기 의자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도 여기도 이제.
예.
그러니까 여기 여러 데서 먹는다니까.
이야, 멋있다.
아,
싸갖고 와서 내지호도 여기서 해.
아, 내지어도
내지호 식구들 놀러 와가지고 여기 와서
내주를 어디서 한다고? 어디 저기.
야외 행사?
야외 행사 여기서 해.
네.
아.
그럼 되지 뭐.
응, 여기서 잘해. 응.
예.
여기서 잘해. 얼마나 웃긴다고 여기서.
아.
응. 그래갖고 우리도
집어넣어야지 우리도.
그렇지. 자, 갑니다.
왔다 가는 거지.
<laughs> 우리도 갑니다.
자, 갑니다.
우리도 갑니다. <laughs>
아, 갑니다. 예. 야, 갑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여기서 내조 그리고 저기 형님 저기 있잖아. 저기 의자들 있잖아. 거기서 그리고 저기서 공연해.
여기는
가끔 가다
어.
계단이네.
공연한대 저기서. 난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아,
공연장이네.
네, 공연장이래.
야, 우리나라 살기 좋은 데 많네.
여기서 공연해.
이야, 좋다. 이런 것 전망대도 있고.
애들 데리고 여기 오면 좋아요. 애들 데리고.
예.
배 운영은 안 하나 보다.
해. 시간이 있지. 배가 나가는 게 시간이 있지. 그리고 고기 잡으러들도 여기서 가나 봐, 아마. 그런 것 같아. 그 사람은 고기 잡으러 막 그냥 싸들고 오더라고.
아, 우리 이씨 집안의 1세대들. 아,
벌써 1세대가 됐네.
우리 이씨 집안의 1세대들. 예. 참.
그리고 저기 배 타는 데가 저기 어디 있을 거예요.
저 앞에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긴 것 같아.
저게 그거 아니야?
저긴 것 같아. 유람선 타는 데가.
아, 저 유람선이 서 있네. 근데 사람들이 뭐 아무것도 없고 조용하네.
저게
아니, 저기 시간 이제 시간 가는 거니까.
유람선인가? 저게 저기 여객기인가?
그래.
저기.
여객선인가?
여객.